이번에는 릴레이 세일과 라이벌 대전에 이어서 럭키투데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럭키투데이는 판매자가 직접 선정을 하고 프로모션을 할 수 있는 오픈 플랫폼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제한 시간은 2주에 한 번 제한을 하실 수가 있고, 스마트 스토어 센터 접속을 하셔서 노출 채널 관리에 보시면 럭키투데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럭키투데이 카테고리에 제한 등록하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상품을 먼저 불러오시고 윈도우 상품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럭투 이미지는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 쇼핑판의 럭키투데이 카테고리에 핫플이라든지 럭키투데이 두 가지 안에 제한한 상품이 노출이 되고 있고요. 앞에 릴레이 세일과 라이벌 대전처럼 1일 기획전보다는 조금 더 파급력이 있고 노출 시간도 길고 노출에 대한 전환율도 높은 기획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선정 날짜는 검수가 끝나면 제한한 날짜에 선정이 확정이 됩니다. 럭키투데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너무 선정적인 이미지는 검수 반려가 되기 때문에 선정적이지 않은 이미지로 제한을 꼭 하셔야 되고요. 끊기지 않게 2주마다 한 번씩 제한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타임 특가 기획전인데요. 타임 특가는 한정된 시간에 경쟁력 있는 특가와 혜택이 있는 상품 기획전이고요. 매주 목요일 자정까지 제한을 하시면 되는 기획전입니다. 네이버 윈도우 시리즈 공식 블로그를 접속하셔서 마찬가지로 제한을 해주시면 됩니다. 타임 특가는 현재 판매 중인 가격으로는 제한이 안 되고 말 그대로 타임 특가, 그 시간 안에만 우리 상품을 할인해 줄 수 있는 상품들만 제한을 할 수 있고요. 선정이 됐을 때에는 스토어팜 판매자 센터 럭키투데이 코너에 직접 등록을 해주신 다음에 상품 수정을 하고 즉시 할인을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상품 할인 설정은 확정일자 시작 타임 10분 전과 종료 타임 10분 후로 즉시 할인 설정이 되어야 하고요. 하루 전날인 10시까지는 사전 설정이 끝나셔야 됩니다. 노출은 네이버 쇼핑 메인의 타임 특가로 가장 메인에 노출이 되고 있고요. 메인인 만큼 노출에 대한 파급력도 다른 기획전들보다는 크다는 점, 그리고 선정 시에는 판매자에게 문자랑 메일로 별도로 안내가 되어지고 있고요. 제한 시에 기존 판매가와 제한한 판매가가 동일한 경우에는 선정에서 제외가 되고요. 제한가가 훨씬 더 저렴해야 제한이 가능합니다. 타임 특가는 네이버 쇼핑 메인에 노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굉장히 파급력이 큰 기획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주 제한할 수 있는 기획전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기획전에 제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릴레이 세일과 라이벌 대전, 럭키투데이, 타임 특가 이렇게 네 가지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앞에 영상의 기획전은 조금 더 간단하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기획전이라는 장점이 있다면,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기획전은 비교적 파급력이 더 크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들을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